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음, 급할 때 빨리 하는 거 한번 찍어보려고요. 지금 파운데이션 깔았고요. 이제 섀도우 하는 것부터 이제 해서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어, 한번 찍어볼게요. 시간 없으니까 일단 섀도우 베이스 깔고요. 음? 그리고 시간이 없을 때는 저는 어, 아이라인부터 먼저 펜슬 아이라인으로 라인을 먼저 그려요. 언더도 그냥 팍팍 그려요. 그쵸? 윤곽이 됐다 싶으면 어, 짙은 색 섀도우 그리고 이거를 그라데이션 퍼트려주세요. 부드러졌죠? 그것도 퍼트려주세요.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메이크업입니다. 약간 손으로 퍼트려주시고 시간이 없어. 어? 십 분밖에 없어. 어, 번졌다. 이씨. 자, 언더 쪽은 어, 음, 괜찮죠? 그리고 여기 펄 있는 아이로 손 눈두덩이 블링 블링 됐죠? 사실 손이 제일 좋은 도구긴 한데 밑에 언더도 약간 블링 블링하게 됐어요. 그리고 요 솔로 연한 컬러 해서 눈썹을 그려버려. 그냥 바쁘니까 시간 없으니까 형태만 잡아줄게요.
됐어요. 여기까지 됐고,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줘야 돼요. 아이라인. 음, 거울 벗기고, 자, 아라, 아라는 생명입니다. 자, 그려주셔야 돼요. 됐어. 됐죠? 됐어, 됐어. 자, 그리고 머리, 제가 M자 탈모 꼭 이거는 해줘야 치라 그랬죠? 이따 헤어도 하겠지만 이 M자 여기 메이크업은 꼭 마무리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볼터치, 볼터치 해줘야죠. 볼터치. 지금 몇 분이야? 사 분. 바빠 바빠. 아우, 턱선 살았어. 됐어. 메이크업만 잘해도, 응? 성형 필요 없어요. 평소에 피부관리 잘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아까 메, 베이스는 깔긴 했지만 잡티가 기본적으로 음, 중년이 되면 있잖아요. 그 부분만 컨실러를 조금 해주시든지 마지막에 어, 파우더나 파운데이션으로 한번 더 눌러주세요. 그냥 모공, 주름, 잡티 이런 거 심하지 않으면 그냥 받아들이고 사는 게 세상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요. 이렇게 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괜찮죠. 여기에서 사실은 컬링까지 하고 속눈썹까지 붙이고 뭐 그러면은 더 좋긴 한데, 일단은 저는 속눈썹은 오늘은 안 붙이는 컨셉, 급하니까 십 분 메이크업이니까 그냥 마스카라만 대충 하고 나가는 컨셉으로 할게요. 요거는 그냥 편집 없이 그냥 바로 그냥 올릴게요. 그래야지 몇 분 걸리는 메이크업이 나오니까. 됐어요. 이 정도면 괜찮죠? 그리고 립스틱을 발라줘야 되는데 립스틱 뭐, 뭐 바르지? 아, 나 마음이 급한데? 요 그냥 급하니까 립글로즈만 바르고 끝! 육 분 이십칠 초 걸렸어요. 이 정도면 그냥 괜찮죠? 이 정도면 뭐 커버 다 됐고 아이라인 잘 그려줬고 립스틱 육 분 메이크업 끝! 약속 시간 안 늦겠죠? 안녕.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시고 늘 긍정적으로. 안녕.